안녕하세요. 저는 왕선생입니다. 저의 채널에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중국어 강의한 지 십 년 넘었습니다. 보다 쉽고 재미있는 중국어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보다 정확한 중국 유학 정보 및 중국 문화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모 끄, 크, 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끄, 크, 흐, 끄, 크, 흐. 예, 요 세 개의 발음, 예, 발음 또 운모 으랑 같이 해요. 그래서 끄, 크, 흐. 끄, 크, 흐 발음할 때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살짝 주의하는 부분은 발음 나올 때 혀의 끝에 살짝 말차 나는 느낌이 와요. 끄, 크, 끄, 끄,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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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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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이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예, 강하지 않는데 근데 조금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들어보세요. 끄, 크, 흐, 그죠? 흐, 크, 흐 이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예, 조금 있어요. 자, 끄, 크, 흐 단어 뭘 나올 거예요? 끄, 일성, 으 하고 끄 나왔죠. 단어 哥哥,哥哥. 자, 여기서 으 있죠. 여기는 뒤에 경성. 예. 哥哥 또 가족 관계죠. 우리 여태까지 爸爸,妈妈,父母,弟弟 배우죠. 哥哥 누구죠? 형, 오빠. 그죠? 예, 哥哥. 중국어는 남녀 구별 없이 다 哥哥 발음해죠. 예. 뭐 홍콩 영화 아시는 분, 뭐 大哥 이런 단어도 많이 아시죠? 예, 哥哥, 예, 哥哥.
크, 크, 그죠? 으, 사성죠, 사성. 으, 뭐죠? 크, 크, 뭐예요? 크, 무슨 뜻이죠? 수업, 수업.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수업. 중국어는 크, 크. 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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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물은 실제 발음할 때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 않지만 살짝, 살짝. 흐. 오, 중요한 단어 나왔어요. 흐, 뭐야? 마시다, 마시다. 물 마시는 거. 예, 물 마시는 거. 喝水, 그죠? 喝, 喝. 예. 뭐 물은 뭐 술자리에서도 나올 수가 있, 있겠죠? 喝喝喝. 마셔요, 마셔요. 어, 마셔라, 마셔라. 喝喝喝. 그죠? 다음 그, 크, 흐 또한 우 발음이랑 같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그, 요거 뭐죠? 우, 뭐예요? 구, 구. 어, 무슨 글자 나왔어요? 뭐예요? 뼈, 골자죠. 뼈, 뼈. 구, 또 크, 우, 쿠. 삼성 많이 연습해 보세요. 우, 쿠, 뭐야? 구, 쓰다, 커피, 예, 에스프레소 써요. 그러면 쿠, 쿠, 또 우, 흐, 우, 뭐야? 후, 후, 뭐죠? 호랑이, 호랑이. 예, 그래서 구, 쿠, 후. 예. 자, 보세요. 우리 여기서는 끄, 크, 흐에 대해서 배웠죠. 예. 단어 여섯 개 나왔죠. 여섯 개 나왔죠. 예. 哥哥,哥哥, 克, 克, 呵, 呵, 또 古, 古, 苦, 苦, 虎, 虎. 그, 크, 흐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받아쓰기. 听写,听写. 한 개에 세 번 읽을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哥哥,哥哥,哥哥. 두 번째, 苦, 苦. 잘 쓰셨어요? 苦. 다음, 喝, 喝, 喝. 마지막, 虎, 虎, 虎. 한번 체크해 보세요. 병음 쓰시고 성조도 표시하세요. 한자 쓰실 수 있으면 더욱 좋고요. 자, 이제 정답 같이 볼까요? 첫 번째 거. 哥哥, 그죠? 일성, 경성. 苦, 삼성죠. 喝, 일성죠. 虎, 삼성죠. 다 맞으셨어요? 네, 다 맞아요? 네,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辛苦了，谢谢大家。再见，또 만나요.